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종홈즈TV 정윤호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바닷가 앞에 있는 단독주택을 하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제 주택이 있는 거고, 여기가 이제 바다, 바로 앞으로 해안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역은 보령이고요. 보령 시내와도 가깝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대천해수욕장 조금만 들어가면 있고요. 대천해수욕장에서 보면은 우리 원산도 들어가는 터널이 이제 개통이 되었죠. 그래서 이쪽은 어떤 완전 외진 곳이 아니라 어떤 대천의 중심부 인근에 있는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그런 단독주택이라는 장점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살짝 언덕에 있기 때문에 전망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 감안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건 위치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 보령시 남곡동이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줄여서 한번 보실게요. 자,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물건이 여기에 있죠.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보령의 시내권이고요. 여기로 나가시면은 대천항 그리고 대천해수욕장 바로 연결되는 위치가 괜찮아 보이죠? 그런 곳에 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해저터널이죠. 개통이 돼서 이쪽으로 어떤 차량이라든지 그런 유입이 많아지고 좋아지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단독주택이고요. 자, 확대를 해서 한번 보시면요. 물건이 여기 있고요. 이쪽에 보시다시피 대천 IC가 있습니다. 우리 서해안 고속도로죠. 서울로 올라가는 밑으로 내려가는 고속도로인데 고속도로와도 그렇게 멀지가 않다라는 점. 그러니까 바다를 바라보고 바다 view가 잘 나오는 그런 집인데 완전 외지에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고속도로 그리고 중심 시내 그리고 대천 해수욕장까지 인근에 있는 그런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road view로 간단하게 한번 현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해안 쪽으로 도로로 나가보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2차선 도로는 예쁜 도로고요. 이쪽에 보시면 뭐 숙박업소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현재 물이 조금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쪽 바다가 전망으로 삼을 수 있겠죠. 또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해안로 따라 가시는 거고, 여기 이 집이 있고요. 여기서 위쪽입니다. 지금 도로 2차선 도로가 있고 그 위에 또 1차적으로 어떤 건물들이 있고 그 위에 올라와서 앉아 있는 이쪽 정도에 있는 집이기 때문에 전망이 막힘이 없겠죠. 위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전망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물이 가득 들어오는 그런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뭐 침수 뭐 이런 문제는 좀 적어 보이지만 그래도 도로보다 또 한 단계 두 단계 위에 있기 때문에 어떤 안전의 문제에 있어서도 괜찮아 보이고요. 이 정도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로 이렇게 올라가 보면요. 집까지 어떤 road view가 들어오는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가 입구입니다. 입구 여기 열고 들어가시면 이 위에 있는 이 집이 되는 거고요. 집에서 돌아 내려다 봤을 때 이런 view가 펼쳐지겠죠. 뒤에 산이 있고 물이 찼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제 바다 전망이 나오는 위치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전망이 잘 나오겠죠.
이렇게 한번 전망을 한번 예상을 해보시면 되겠고, 현장 가시면은 정확하게 보실 수 있겠죠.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21타경 16075 사건 번호고요. 보령시 남곡동입니다. 그리고 토지 면적 250평이죠. 건물은 43평입니다. 1차 감정가 3억 6천 정도 된 물건이고요. 1회 유찰돼서 지금 2억 5천, 1억 정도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2월 22일입니다. 시간적 여유는 별로 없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 속도감을 내셔가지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물건 사진입니다. 아까 입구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건물의 옆모습이 보이고요. 이렇게 아까 출입문 밑에 있던 거 여시고 올라오시면은 이런 식으로 건물이 있고, 앞에가 여기가 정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가 280평이기 때문에 토지 면적은 꽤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살짝 위에 와서 옆으로 바라본 모습인데요. 제시외 건물인데요. 매각에는 포함이 됩니다. 주방과 창고, 창고, 주방 이런 식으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보셨던 창고 내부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주방으로 쓰고 있는 그 부분의 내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보았던 정원이죠. 정원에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앞에 전망이 예상대로 상당히 좋으리라고 보여지고요. 전혀 막힘이 없기 때문에 영구 바다 조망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상당히 전망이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정원도 예쁘게 잘 가꾸고 계신 것 같고요. 자연 경관이 두드러지겠다. 이게 넓죠. 시야각이 확보되는 각도가 전체적으로 다 확보가 되기 때문에 view가 상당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집 내부의 모습이죠. 내부도 깔끔하게 잘 꾸며 놓으셨는데요. 집 안에서도 전망이 참 좋겠죠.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전망이 최고의 장점인 그런 단독주택인 것 같습니다. 자, 지적도를 보시면은 아까 아래 2차선 도로였죠. 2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올라오셔서 한 칸 지나서 두 번째 칸 위에 있는 토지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시외 건물 두 개가 여기 있는 거고요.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토지 계획 관리 지역이죠. 용도지역 괜찮고요. 대지입니다. 250평. 건물은 1층으로 단독주택이고요. 32.7평. 단층 건물인데 30평이 넘는 거기 때문에 면적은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사용승인 99년도 20년 조금 지난 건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류 보일러, 그리고 제시외 건물 및 수목은 주택과 창고 말씀드렸죠. 매각에는 포함이 되고요. 감정가격 그렇게 해서 3억 6천이 나왔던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폐문부재, 소유자 이해관계에 만나지 못했고 점유관계는 확인하지 못하였습니다. 전입세대 열람에는 전입세대주가 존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명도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현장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등기부 보시면 상속을 받으셨고요. 근저당, 압류가압류, 강제경매를 이쪽 가압류권자가 넣은 거죠. 청구 금액은 2,200만 원. 지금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이 부분을 변제를 해서 경매를 취하시킬지에 대해서는 가능성은 있어 보이죠. 하지만 1회 유찰이 됐고 진행 중인 물건이기 때문에 이 부분 감안하시면서 건물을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1순위 근저당이 2억 3천, 실채권액이 2억 좀 안 된다라고 보면은 지금 현재 2.5억 정도의 진행 중인 물건이기 때문에 2억대에만 낙찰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강제경매 청구권자가 배당을 받으리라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진행은 지속적으로 가능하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시세를 그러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 경매 물건 여기 있죠. 이게 뭐 물건이고요. 지금 근처에 보시면 아까 여기 해안도로에서 바로 보였던 이 건물 상업용 건물이고요. 이 건물이 작년에 5.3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건물의 내역을 한번 봐야 되겠죠. 대지 360평이죠. 땅 360평에 연면적 85평. 그러면 우리는 이번에 280평이 토지 면적이었고요. 건물은 총 건물 면적 40평 좀 넘었었죠. 45평. 이 정도 놓고 보시면은 어느 정도 1차적으로 비교는 되시겠죠. 여기는 다만 상업용 건물이고요. 우리는 주거용 건물이다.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토지 면적 360평, 80평 정도가 더 크고요. 건물도 40평 정도가 더 큽니다. 그런데 그런 건물이 5억 3천에 거래됐다. 바닷가 앞에 있는 좀 더 좋은 자리라고 볼 수는 있겠으나 이 자리, 우리 이번 물건 이 자리, 여기가 전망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밑에도 좋지만 여기가 전혀 밀리지 않는 자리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있죠? 여기가 주택인데요. 단독주택으로 올해 거래가 됐는데 2.08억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대지 78평에 연면적 30평이죠. 집의 상태라든지 그런 것들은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지만 절대적인 금액으로 봤을 때 대지가 80평, 우리는 280평이었죠. 건물은 30평, 우리는 45평. 우리가 훨씬 큰데 매매가가 2억 800만 원이다. 여기는 주거용 건물이죠. 그러면 이 정도 비교로 삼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 이번 물건의 최저가가 얼마죠? 2.5억입니다. 3억 5천에서 유찰이 돼서 2.5억으로 내려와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고 했을 때는 현장 가셔가지고 이 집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어느 정도 비율인지 검토를 해보셔야 되겠죠. 상태라든지 이런 걸 보셔야 될 거고요. 이쪽 오른쪽 이쪽에 보니까 뭐 주택지로 개발이 좀 하는 것 같은데요. 평당 뭐 40만 원, 3, 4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연 녹지 지역 기준으로 그런 부분도 어떤 입찰가를 산정하는데 하나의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보령시고요. 보령시에서 전망이 상당히 좋으리라고 예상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게 희소 가치가 있는 거죠. 희소 가치 이런 부분에서 조금 검토를 잘 하셔가지고 여기에 있는 금액, 비교 금액으로 삼으셔가지고 바닷가 쪽에 집을 하나 가지고 싶었다 하는 분들한테는 괜찮아 보입니다. 충청도 지역에서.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은 여기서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